안녕하셨습니까? 시험 잘 치르셨어요? 당번 삼, 십오, 이십이, 삼십이, 삼십삼, 사십오, 보벌 이에서 목요일날 올려드린 패턴용에서는 어, 그나마 기본수로는 뭐 걸리지는 않았지만 다 이제 제외로 나가버렸는데, 그래도 이월수 이, 삼, 삼십이 그래도 뭐 이 정도 보여줬으니까 저는 만족하렵니다. 뭐 그 와중에 이상하게 연번도 걸리고 잘 됐네, 그죠? 자, 삼은 뭐 파라, 파라솔, 우산, 그 다음에 탈춤 추는 이야기, 춤, 춤, 악수하는 거, 그 다음에 사인 십육이 아니라 글씨로 그냥 삼, 그 다음에 손 씻고 닦고 하는 손 해서 삼, 그 다음에 십오는 뭐 운동, 뭐 테니스, 테니스 그냥 운동으로 나왔습니다. 십오. 그 다음에 도로, 담장, 그 다음에 그 우리 뭐 자연 애각인가 하는 그 수석에서 나타난 홍쌤의 생일수 십오 수석, 그 다음에 애 각자에서 각 조각, 옛날에 조각할 때 요건 십오로 나왔습니다. 자, 일 차 영상에서부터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음, 토요일날 뭐 끝까지 가서 이렇게 찾아지는 거는 거의 뭐 패턴이라든가 뭐 제외까지 됐겠지만, 아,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십이는 시시딱딱이 도깨비입니다. 도깨비 이십이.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 이십이는 이산, 그죠? 정조대왕입니다. 이산, 백산. 그래서 백산은 하얀산 이래갖고 삼십삼으로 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산 정조대왕 멋지게 이십이 나온 거 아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삼십이 이월수 돌아가신 분 친구, 작은 형님 친구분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얼굴수 열하나, 어, 삼십일, 삼십이, 삼십팔, 그 중에 얼굴수 삼십이, 부부 얼굴, 그죠? 그 다음에 술안주, 안주가 술안주 삼십이라고 합니다. 그 뭐야, 가서 안주 뭐 라면을 살라, 삼양라면을 살라 그랬는지 무슨 과자 봉다리 뭐 얘기 나오고 있었죠, 그죠? 그 다음에 파, 파 모종 심는 얘기 나오죠. 그 땅에 묻으면은 육구수 전멸이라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어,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어, 삼십육 불안하다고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뭐 또 발기된 성기 이런 거 얘기한 것도 꿈속에 나오죠. 그럴 때 다 삼십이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막판에 가면서 이제 술 취한 그, 어, 뭐 아침에 그 이제 술이 뭐 덜 깼는지 어쨌든 간에 그 친구 얼굴도 봤고, 그 철규 쌍토 규자에서 별명 백강아지 개라고 해서 삼십삼, 어떻게 될런지 모른다고 해갖고 삼십삼 멋들어지게 걸렸습니다. 백산과 연관해서 삼십삼 생각해 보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사십오 처음부터 제가 강조하고 나오죠. 어이, 이러다가 정말 사십오 나오면 참 이거 대단한 건데 하면서 제가 어, 뻥 비스름하게 쳤는데 끝끝내 사십오를 달고 갔습니다. 참 대단합니다요. 그래서 가면, 마스크, 땅끝마을 고흥반도 제가 표지에도 달아드렸죠. 그죠? 사 차 표지에도 이렇게 고흥반도 땅끝마을이라고 사십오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수석, 자연애각 할 때 수석이 한자성어가 사십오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에 보벌 이에 해당하는 건 뭐 구름 나오고 맥주병 두 병 둘, 계속해서 패턴이 둘 둘, 수승 수승 둘, 뭐 아들 뭐 외국 유학 얘기도 나오고 뭐 이교시 둘 남았다 뭐 이런 식으로 부부 연번 나오고 뭐 그랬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팔백육십사 회 이월수가 삼과 삼십이 두 개가 나왔네. 그죠? 로또 당번도 희한하게 둘, 둘. 자, 이, 삼, 십오, 이십이, 삼십이, 삼십삼, 사십오. 자, 이 정도 방장 꿈이면 확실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작대기 꿈 그나마 이렇게 붙어줘가지고 위아래로 붙어서 아주 자연스럽게 생각합니다. 뭐 일 조합한 거는 제가 뭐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요, 요거만 붙은 것만 로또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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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이고, 참 대단합니다. 그렇게 둘, 둘, 둘 꿈을 꾸더니만. 자, 첫 번째 스콜피온 애도하는 꿈에서 사십사가 날아갔다. 그래서 사끝수도 완전 다 날려버렸는지 그렇고. 자, 뭐 커피 마신다는 얘기, 커피 맛도 보고 하면서 이월수도 역시 자연스럽게. 버스 내려서 어쩌고 가다 보니까 삼십육 가로 라인도 다 갔는데 팔 가로 라인은 어떻게 된지 잘 그거는 못 풀었습니다. 요거는 잘 못 풀었어요. 자, 뭐 키 작은 얘기 나오고 그래갖고 당번 몰리는 것도 역시 계속해서 당번들이 요렇게 몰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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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는 것도 됐습니다. 아주 멋지게 잘 됐어요. 그리고 또 멋들어지게 이, 이, 이 많다 그러니까 여기 이십이에 이, 삼십이에 이, 이에 이 이런 식으로 이 끝수도 완벽하게 여러 개 나오고 아주 좋았습니다. 자, 성적표 들어 되도록 들이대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랑할 것도 아니고 어쨌든 방장 거니까 한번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한 게 뭐 얼마나 있겠습니까만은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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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이, 위아래 작대기로 했기 때문에 이런 패턴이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십오, 이십이, 삼십이, 사십오 이렇게 걸렸죠. 그러니까 뭐 여기서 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걸린 거 이런 거 할 건 없고, 이제 이를 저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걸었습니다. 예, 그렇게 걸은 조합이 나왔죠. 그 중에서 가장 강했던 어, 이십이, 십오. 그래서 일쪽 일, 어, 그 세로 라인의 형태로 만들어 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 보벌 삼십이, 삼십삼 연번 조합 해서 그 다음에 사십오, 그 다음에 십오, 그 다음에 어, 십오, 삼십삼, 사십오. 여기는 보벌이네요. 이 보벌, 그 다음에 어, 어디 있나요? 삼십이 여기 있고, 좀 애석하죠? 여기, 어, 여기 십오도 여기 있구나. 있고, 이렇게 조금 애석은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잘 했습니다. 이 정도는 잘 했습니다. 사실 뭐, 어, 죄송한 말씀이지만 뭐 구독수 뭐 절어, 절어들어, 어, 줄어들어 가지고 제가 뭐 하루에 한 삼 달러, 한 사 달러 법니다. 그래서 한 사, 오천 원, 어, 사, 오천 원을 지금 광고비, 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 티비도 이제 계속해서 지금 뭐 백칠십이 분인가 백칠십이 분인가 뭐 이렇게 돼가고 있는데 삼백 분 되고 있는데, 계속해서 저는 이렇게 구독자님 채널과, 어, 제 채널, 아, 아, 구독자님 꿈, 음, 분석하는 채널 네이버, 제 꿈 채널, 어, 여기 유튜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귀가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좋은 주말 일요일 되시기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